안녕하세요 여러분, 윰선생의 노래교실 오늘 첫 번째 시리즈 윰선생의 노래방 교실 <laughs> 잘못 말했네요. 윰선생의 노래방 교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제가 최애곡들 가볍게 노래방 마이크로 여러분들께 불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어설프지만 친구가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는 거 박수 쳐준다 생각하시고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선 제가 좋아하는 정승환의 노래 몇 곡 들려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저의 처지와 비슷한 노래죠. 사랑에 빠지고 싶다. 정승환 씨가 데뷔하면서 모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불렀던 애절한 노래죠. 그 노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운동을 하고 열심히 일하고 주말엔 영화도 챙겨보곤 해. 서점에 들러 책 속에 빠져서 낯선 세상에 가슴 설레지. 이런 인생 정말 괜찮아 보여. 난 너무 잘 살고 있어. 헌데 왜 너무 외롭다. 난 눈물이 난다. 내 인생은 이토록 화려한데 고독이 온다. 난 나에게 묻는다. 너는 이 순간 진짜 행복하니? 난 대답한다. 난 너무 외롭다. 내가 존재하는 이유는 뭘까? 사랑이 뭘까? 난 그게 참 궁금해. 사랑하면서 난 또 외롭다. 사는 게 뭘까? 왜 이렇게 외롭니?
네! 여러분, 제 최애 노래 중 하나인 정승환의 <laughs> 사랑에 빠지고 싶다였습니다. 다음 노래는 정승환의 또 드라마 삽입곡이었죠. 너였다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시리즈는 정승환 노래방 시리즈입니다.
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. 이런 미친 날들이 네 하루가 되면 말야. 너도 나만큼 혼자 부서져 본다면 알게 될까. 가슴이 터질 듯 날 가득 채운 통증과 얼마나 너를 원하고 있는지. 내가 너라면 그냥 날 사랑할 텐데. 내 가슴은 한없이 바닥까지 나를 둘러싸는 모든 게 두려워져. 다 사랑에 빠지면 행복한 거라니 누가 그래. 뒷모습만 보는 그런 사랑하는 내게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. 이런 미친 날들이 네 하루가 되면 말야. 너도 나만큼 혼자 부서져 본다면 알게 될까. 가슴 가슴 가슴이 터질 듯 날 가득 채운 통증과 얼마나 너를 원하고 있는지. 내가 너라면 그냥 날 사랑할 텐데.
이 부분 잘 모르겠어요. 여기 알겠다.
대답 없는 대답의 의미 다 알면서도 난
모르는 척 엄마야. <laughs>
가루가 방향제 가루 전부 엎어버려서 노래 그만해야만 해. 이걸 어찌 내가 모든 가루를 엎은 거야. 내 보지만 엘보 안돼. 오지만 엘보 먼지가 가득해. 이거 청소해야만 해.
저리 가! 저리 가! 저리 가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수지! 어허, 잠시만요, 여러분. 잠시만요. 가루를 엎었어요. 제가 그렇죠, 뭐. 아휴. 뭐 재밌으면 된 거 아니겠습니까? 전 즐거워요. 전 즐겁습니다. 또 집에서 일거리 하나 만들었네요. 괜찮습니다. 이럴 수 있어요. 네, 여러분, 청소가 끝났습니다. 선글라스 때문에 눈이 잘 안 보여서 이렇게 주변에 물건들을 떨어뜨리고 사고가 일어나서 선글라스는 벗었어요. 네, 다음 노래 여러분들께 또 들려드려 보겠습니다. 무슨 노래를 할까요? 정승환 시리즈니까 <laughs> 정승환의 노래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슨 노래가 있지? 아, 제가 진짜 좋아하는 정승환의 변명이라는 노래가 있어요. 자, 변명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할게요. 무려 존박 가수분 아시죠? 그분이 작사 작곡을 한 노래라고 합니다. 어? 없나? 없으면 안 되는데. 잠시만요. 있을 거예요. 자, 있습니다. 변명 세 번째 정승환 시리즈 변명 불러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되게 프로페셔널한 걸 보여드리는 게 아니에요. 아시죠? 저는 뭐 프로페셔널한 뭔가 기질을 가지고 있다기보다는 좀 어설프니까 이해해 주시고요. 친구랑 논다고 생각하고 뭔가 너그럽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변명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 가사를 잘 들어보세요. 엄청 뭔가 연애에 실패하거나 하신 분들 굉장히 애절하게 닿을 수 있는 가사입니다.
달라질 건 없겠지만 지금 생각하면 나도 잘 모르는 내가 너무 많아. 네 사랑이 늘 당연해서 네 나를 찾을 때 내가 거기 없어서 혼자서 울던 너의 밤들이 벌처럼 내게로 왔나 봐. 과정이라 생각했어. 잠깐 힘든 줄 알았어. 내가 알 수 없는 눈물 흘리는 너. 처음에 난 그리워하던 너. 끝이 난 초처럼 다 타버린 너를 나만 몰랐나 봐. 염치 없이 네가 그리워. 네가 나를 찾을 때 내가 거기 없어서 혼자서 울던 너의 밤들이 벌처럼 내게로 왔나 봐. 바쁘다고 널 밀어내면 피곤하진 않냐고 나를 걱정하던 너. 세상에 지쳐 한숨 쉬면 모두 잘 될 거라고 나를 안아준 너. 내가 찾을 때 이젠 곁에 없어서 혼자서 지킨 너의 사랑이 이제야 보이게 됐나 봐. 이제서야 내가 보이나 봐.
<laughs> 짠! 네, 지금까지 윤선생의 노래교실이었습니다. 이 시리즈도 계속된다! 빠밤! <laughs> 네, 여러분, 오늘 노래방 특집으로, 이 특집은 아니에요. 그냥 노래방 시리즈로 오늘 여러분을 또 찾아뵙습니다. 어설프지만 까부는 저의 모습 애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, 아니 청취자, 아니야, 뭐라 그러지? 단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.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저와 함께 재밌게 놀아보아요. 여러분, 코로나가 기승인데 다들 면역 관리 잘 하셔서 건강한 모습 아시죠? 조만간 또 만나요. 안녕! 안녕! 내가 찾을 때 내가.